네, 어, 교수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는데 지금부터 이제 순서는 시상식부터 이제 시상 진행을 하고 나서 그런 다음에 경품 추첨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수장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돌고 있는 공 보이시죠? 멈출 때까지 긴장을 멈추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어, 시상식을 할 텐데 시상식은 어, 개인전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전은 골프가 있었고 골프는 삼 위부터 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동 삼 위입니다. 어, 열여섯 분이 참가하셨고요. 열여섯 분 참가하셨고 이 중에서 공동 삼 위 어, 김성호 교수님, 작년 우승자께서 이번에 양보를 좀 해주셨어요. 삼 위. 네. 네, 삼 위로 이제 시상이 되시게 되면, 어, 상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붙어 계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공동 삼 위 한 번 더 발표하겠습니다. 최영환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 위 발표하겠습니다. 유치연 교수님. 네, 어, 대망의 일 위를 발표하겠습니다. 어, 골프 신동입니다. 장성진 교수님.
자, 이제
트로피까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열로 보시고.
알았으면 좀 더 열심히 할 텐데. 네, 골프 시상은 이렇게 끝내고요. 어, 농구 자유투, 어, 농구 자유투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농구, 어, 삼 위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는, 어, 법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서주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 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건, 건산방병 이 위입니다. 아, 이번에 쓸어, 쓸어가는 것 같은데.
뭐야, 또 받는 거야. 계속 받으면 안 되지.
축하드립니다.
자, 일로 보시고.
네, 일 위 발표하겠습니다. 일 위는 일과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까지.
네, 다음으로 여자 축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축구는 어, 많은 팀이 참여해가지고 저희가 공동 삼 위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위, 일 위 우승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공동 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교수회 축하드립니다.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네, 어, 두 번째 공동 삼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문대학 축하드립니다. 인문대 가셨을까요?
사진은 같이 찍으세요. 자, 사진 같이 찍으세요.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여자 축구 준우승 발표하겠습니다. 자대 의료학과 축하드립니다. 의료학과
늦게 나오시면 상금 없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우승 발표하겠습니다. 우승은 자대 생명과학부 축하드립니다. 트로피까지 함께 시상이 됐습니다.
예, 찍었습니다. 예. 한번 더, 같이 따로 찍으세요, 그럼.
고맙습니다. 어, 남자 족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족구는 어, 공동 삼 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 삼 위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삼 위에 어, 동대 미래자동차 공학과 축하드립니다.
혼자 나오셨나요? 자, 일로 보시고.
네, 어, 또 다른 공동 삼 위는 어, 수학교육과 축하드립니다.
수학교육과 잘하시던데.
네, 준우승 발표하겠습니다. 준우승은 아이티공대 컴퓨터공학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경고. 자, 이거 좀 누르주세요. 다음에.
조금만 눌러주시면 돼요.
아, 예, 예.
네, 우승자 발표하겠습니다. 우승은 본대 스마트 농산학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빨리 안 나오시면 트로피는 안 드리겠습니다.
냉식 우승. 자, 됩니다. 예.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발 양문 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양문은 어, 삼 위, 그리고 이 위, 일 위 이렇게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자대 생명과학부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를 직접 갖고 나오겠습니다.
아니, 아, 아, 그래, 그래. 아니, 두 번째 아니세요? 예.
네, 준우승 발표하겠습니다. 준우승은 아이티공대 컴퓨터공학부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로 신발 양문 어, 우승팀을 발표하겠습니다. 작년부터 연습을 하셨답니다. 해양과학부 축하드립니다.
족구도 우승할 뻔 했는데, 아까워. 계속, 예.
네, 이것으로 어, 시상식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어, 휴대폰 대용량 배터리 배터리 열 개인데요. 일단 한 분씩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회장님께서 추첨을 해주시, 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잠바는 안 보셔줘도 돼요. 네, 첫 번째
찍읍시다, 우리끼리.
당첨자. 제발 나만 아니어라 하실 분들 계시죠? 자, 세 개 뽑는, 뽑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부터 호명하겠습니다.
최주영 교수님, 최주영 교수님,
자, 자, 일로 봐.
축하드립니다.
또 송 교수는 어디 갔노?
최주영 교수님,
어, 계신데 저한테 주신답니다. 아, 알겠습니다. 세 번째는
권혁권 교수님, 권혁권 교수님, 사범대 아닙니까? 사범대 교수님.
네, 뭐 표정이 별로 안 좋아 보이시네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어, 세 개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이.
유명하셨어요. 윤정회 교수님, 윤정회 교수님, 윤정회 교수님,
윤정혜 교수님. 원래는 대신 받는 거 안 됩니다. 이번만 해주니까. 왜? 이건 우리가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니까.
이수정 교수님, 이수정 교수님,
이수정 교수님, 이수정 교수님 본인이 직접 등판하셨습니다.
신재일 교수님.
신재열 교수님 가셨습니까? 아쉽습니다.
그럼 이거 가지고 있어요. 박주동 교수님.
박주동 교수님, 네, 역시나 표정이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분 남았습니다. 이제 네 분 뒤에는 좋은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러시아과 갔는데 김영환 교수님,
김영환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빨간색을 갖고 가십니다.
김재영 교수님,
김재영 교수님,
이건호 교수님, 김혜지 교수님.
김혜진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김혜지, 김혜지, 빨리 나와.
정말 받기 싫어하시네요.
<laughs>
네, 이제 그 다음 선물입니다. 다음 선물은 손 마사지기인데요. 네, 네 개. 네 개 있습니다. 손 마사지 네 개. 네 개 있습니다. 자, 네 개 한꺼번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좀 좋은 거 기대하셔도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보고 있습니다. 김원정 교수님,
네, 알겠습니다. 원래 세 개였답니다.
장정진 교수님,
장정진 교수님. 오! 아, 계시네요.
야, 오늘 세 번째야.
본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김현주 교수님,
김현주 교수님.
오,
이동건 교수님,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어, 지금부터는 진짜 좋은 겁니다. 커피 머신입니다. 커피 머신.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네, 추첨하겠습니다. 제 건 없잖아요, 어차피.
이동혁 교수님.
이동훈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이쪽을 보고 포즈 한번 주세요.
김정훈 교수님. 김정훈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어, 가습기입니다. 가습기. 가습기 두 개입니다. 삼백육십 도 돌아간다.
오,
십삼 점 오 리터 두 개입니다. 두 개. 자,
권, 권순경이가. 권순경 교수님.
와, 개 탔네, 개 탔어.
파란 거, 장내 파란 거 였는 사람. 이명주 교수님. 이명주 교수님.
이명주 교수님 왔다 가셨는데 제가 대신 받을 수 있는데 세 개 생겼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안 계신 걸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신영재 교수님.
신양재 교수님, 하나, 둘, 셋, 안 계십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정강희 교수님.
정광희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자, 쿠쿠, 저 밥솥입니까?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 두 개입니다. 두 개. 자, 시작하겠습니다.
변영 교수님.
배은영 교수님.
변영 교수님 안 오실라 했는데 계속.
저기 계시네.
아까 계시다가 가실라 그랬거든요.
아, <laughs>
그때 보내드렸어야 되는데. 축하드립니다.
조병춘인가? 조병훈 교수님.
조병훈 교수님. 하나, 둘, 셋. 안 계십니다. 아, 제가 빨라집니까?
문양수 교수님,
오!
문양수 교수님 계십니다.
<laughs> 이야, 처음입니다, 처음.
축하드립니다.
인생의 처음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저거는요, 왜 주는 건지 모르는데 커피 자판기예요.
에?
자판기입니다. 자판기. 자, 대망의 일 위입니다. 한 분 뽑겠습니다. 팀장님, 한 분. 자,
최고은 교수님.
<laughs> 표정, 표정.
축하드립니다. 네, 뒤에 계신 분들 표정이 안 좋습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 보시고. 네, 됐습니다.
네, 어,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회장님 말씀 듣고 어, 오늘 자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해서 많이 참가해 주셔서 고맙고요. 아무 사고 없이 무탈히 끝난 게 너무 감사하게 생각됩니다. 딱 해가 질 때, 있을 때까지 끝내야 되는데, 예, 조금 늦었는데, 하여튼, 어, 또 내년에 또 만날 때까지 몸 건강히 잘 계시고, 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